네, 저는 극중에서 최민우 역을 맡았고요. 어린 시절 트라우마를 갖고 사랑을 믿지 않는 남자입니다.
자신의 모습이 아닌 다른 사람의 삶을 살아가는 역할입니다.
가지지 못한 사랑을 갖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어릴 때 어떠한 과거로 인해서 이제 복수를 꿈꾸고 이제 복수를 행하는 그러한 인물인데요.
시나리오를 보고 그게 주는 얘기가 일단 재밌었고요. 그리고 감독님을 만나서 미팅을 하는데 감독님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글 안에서 조금 딱딱할 수 있는 자칫 좀 루즈할 수 있는 부분들을 감독님이 이렇게 이렇게 내가 연출로 좀 변화를 주시겠다라는 말씀을 하셔서 굉장히 호감을 갖고 하게 됐고요. 또 그때는 이미 우리 애누님께서 캐스팅이 돼 있어서 굉장한 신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1인 2역의 도플갱어 소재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저도 감독님을 만나 뵙고 감독님에 대한 말씀을 들으면서 드라마에 대한 신뢰가 생겼고, 일단 저희 드라마는 드라마의 메시지가 강하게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 메시지가 너무 좋았어요.
간신 지금 한국 영화 예매율 1위입니다. 예, 꼭 써주시고요. <laughs> 예, 우리 모두 지금 외화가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충분히 우리가 어떤 동방예의지국으로서 어떤 그런 외국인들을 굉장히 반겨줬어요. 이제 우리 것을 다시 사랑해줄 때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야외에 나가셔서는 이제 간신 영화관에서 우리 한국의 간신을 사랑해 주시고요. 예, 이거 좀 어투가 좀 이상하네요. <laughs> 영화 제목이니까. 그럼 이제 영화 재밌게 보시고 집에 오시면 또 이제 찌뿌둥 하시잖아요. 소파에 누우셔서 저희 가면 또 TV 트시면 저희가 알아서 안방에 찾아가 있습니다. 예, 또 같이 즐겨주시면 너무너무 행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1인 2역에서 어쨌든 표면적으로 가난하고 부자의 모습이 있는데 그런 외면적인 모습보다는 가난하면서 어떤 결핍된 내면의 아픔, 그리고 가난하면서 충족된 내면과 또 부자면서 이렇게 빈곤한 내면의 아픔을 표현하고자 노력하고 있어요.
네, 아이라인 조금 했습니다. <laughs> <laughs> 응? 쬐끔했습니다. 살짝.
예, 격정 멜로를, 예. 잘못하면 멜로가 안 보이게 격정만 볼 수 있게 <laughs> 해보려고 작가님의 생각과 상관없이 저 혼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밀도 있고 아주 뭐랄까요, 후끈한 격정 멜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이번 미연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면에 갖고 있는 되게 굉장히 복합적인 감정들이 많아서 사실 그냥 누군가를 괴롭히는 악녀다라는 느낌보다는 미연이 자체 내에서도 굉장히 슬픔을 많이 가지고 있는 악녀로 이제 연기를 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네, 15%가 되면 네, 주지훈 씨의 실제 모습을 네, 카메라에 담아서 <laughs> 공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18%가 넘으면요, 가장 원초적인 모습을 <laughs> 네, 원초적인 모습을 공개하겠습니다.
저도 인영 씨처럼 18%가 되면 저의 민낯을 공개하겠습니다.
아니면 이 두 분의 민낯을 이렇게 방청을 하게 한다거나 <laughs> 뭐 이런 것들을 좀 내부적으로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예.
어제 밤에 저희 남편과 함께 애정씬을 <laughs> 찍은 게 있어서 <laughs> 네, 많이 찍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좀 부담스러운 씬을 찍게 돼서 네, 가장 기억에 많이 남고요.
네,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장면 맞고요. <laughs> 저는 거의 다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저는 아무래도 지금 처음 초반이라 지숙이와 많이 좀 붙고 있는데요. 여기 아까 영상에도 나왔던 벚꽃 날리던 길에서 만나는 시퀀스가 있는데, 그게 실제 그날 날도 굉장히 따뜻했고 또 그 벚꽃도 너무 아름다웠고 그 벚꽃보다 우리 또 애누님이 아름다우셔서 <laughs> 기분 좋게 잘 찍었습니다. 예.
네, 드라마 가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